어제 비가 왔죠. 최근에 저류지 풍경입니다. 2주 전에 제가 저류지 풍경을 촬영을 했고요. 2주 뒤에 지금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저류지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하늘이 지금 맑아지고 있고 바닥에는 지금 왼쪽부터 보면은 이제 부들이 지금 키를 다 키웠습니다. 조만간 꽃대가 아마 올라올 것 같고요. 저류지 경사면은 한번 예초기로 돌려 가지고 현재는 조금 깔끔한 편인데 한 3주 전에, 2주 전에 아마 친 것 같아요. 비수리가 굉장히 많이 자라 있고요. 또 망초도 지금 키를 키우고 꽃을 피고 있는 상태고, 물 바닥을 보게 되면 지금 물옥잠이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지금 피어 잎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큰 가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많이 보이는 이 녀석들 마름입니다. 마름이 또 창궐을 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곤충들은 지금은 뭐 큰 잠자리, 그 다음에 고추 잠자리, 나비 잠자리부터 해가지고 밀잠자리도 있고 많은 잠자리들이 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쪽 건너서 보게 되면 이미 부들이, 이거는 애기 부들입니다. 애기 부들이 이미 꽃대를 지금 올려서 한창 꽃을 지금 피우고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가 지금 수꽃이죠. 그리고 요 밑에가 지금 암꽃입니다. 이미 펴가지고 진 녀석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막 피어오르는 녀석도 있고, 애기부들이 이쪽을 다 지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부들이랑 애기부들이랑 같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요. 또 바닥에는 마름이랑 개구리 자리, 그리고 달뿌리 풀이 같이 지금 자라고 있고, 봄에 자랐던 고랭이 종류는 지금 다 사그러진 상태입니다. 애기부들 말고 여기 또 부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부들과 애기부들 차이는 여기 보시면 수꽃이랑, 이게 수꽃이고 이거 암꽃인데요. 수꽃이랑 암꽃이랑 부들은 붙어 있죠. 근데 애기부들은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가 좀 떨어져 있죠. 네, 두 개가 떨어져 있는 게 또 크기도 조금 차이가, 굵기 차이가 있는 게 애기부들하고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보시다시피 약간의 흙탕물이지만, 저류지이기 때문에 약간의 흙탕물이지만 그래도 여름을 충분히 나기 위해서 지금 작년에 이곳에 포크레인으로 다 바닥 청소를 지금 했던 상태이고요. 그 상태에서 현재 큰 가래랑 그 다음에 물옥잠 같은 경우는 다 퍼내질 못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부들만, 작년에 부들이 여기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부들만 지금 걷어낸 상태가 돼 가지고 7월 중순 약 한 달 정도 있으면 물옥잠이, 보라색의 물옥잠이 굉장히 이쁘게 많이 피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큰 비가 오면, 비가 크게 오게 되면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을지도 몰라요. 제 생각에는 지금쯤 물옥잠이 살짝 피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지없이 습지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저류지 같은 곳에 가장 큰 특징이 미나리 같은 경우가 많이 자란다는 것이죠. 이 미나리 같은 경우는 정화식물 중에 하나이고, 이 물옥잠도 마찬가지로 정화식물 중에 하나입니다만, 이렇게 미나리 같은 경우가 많이 자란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여기선 지금 잘 안 보입니다만은 뚜껑 덩굴이라는 식물이 8월이면 굉장히 많이 자랄 거예요. 그 뚜껑 덩굴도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살랑이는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송이 고랭이 종류가 지금 살랑거리고 있고, 물결을 지금 만들고 흰 물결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바닥에 작년에도 여기에 요 마름이 굉장히 많아서 빽빽하게 올라와 가지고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올해도 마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이쪽 물길이 내려오는 본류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자, 어제 큰 비가 하루 종일 오고 나서 위에서 토사가 밀려 내려와서 이만큼 쌓였습니다. 원래 저기서 자라던 녀석들이 다 덮였고요. 위에 있던 저쪽 위에 있었던 이물질들이 내려와서 이미 다 지금 덮은 상태고, 이 가운데 있는 자리는 보시다시피 고랭이, 송이고랭이가 차지를 하고 있다가 지금 물옥잠한테 이만큼 많이 내준 상태예요. 고랭이는 이제 조만간 사그러지고 물옥잠이 아마 창궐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재작년만 하더라도 이 부들이 여기를 꽉 메워 가지고 굉장히 좀 단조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만은 올해는 조금 더 다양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부처꽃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 부처꽃이 포크레인 작업인지 하여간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 사그러지고 지금 없어진 상태이고요. 보시면은 고랭이 보이시죠? 예. 저 고랭이들이 봄을 장식하고 이제 여름에 사그러지는 그런 상황에 지금 와 있고요.
이렇게 토사가 지금 밀려 내려와서 덮어버리는, 그리고 여기에 물이 저장돼 있다가 저쪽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저류지의 역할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저류지가 하는 역할 중에서는 물론 이제 이 식물도 있습니다만은 식물 말고 이 안쪽에 물 속에 있는 수생 생물들이죠. 물고기, 그리고 곤충들, 수소곤충들 등등등 포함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생태계, 많은 종의 종류의 생물들을 지금 품고 있고요. 이 저수지에 있는 이 생태계는 굉장히 멋진, 또 잘 만들어진 그런 생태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건강한 생태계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류까지 몰려와서, 새들이 몰려와 가지고 여기서 같이 생활을 하는 그런 어떤 그 서식처의 역할도 충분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류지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생명은 사실상 식물이라고 보시면 되죠. 녹색의 색을 갖고 있는 식물들이 사실 가장 큰, 중량으로 쳐봐도 가장 큰 중량을 갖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유기물, 또 이 식물하고 같이 사는 생물들이 태어나고 죽고 해서 만들어지는 그 유기물들은 모두 양분으로 사용이 됩니다. 식물의 양분으로 사용이 되고, 그 식물들은 다시 동물들에게, 다른 생물들에게 다 양분이나 또는 수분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또 하고, 서식처를 제공하는 그런 역할까지 같이 하는 그런 아름다운 생태계를 이 안에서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류지의 특성상 보면 이렇게 위에서 부유물들이 내려와 가지고 쌓이는 이런 부분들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아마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따로 처리를 하는 거로 알고 있어요.
자, 위에서 밀려 내려온 이제 부유물들이죠. 자, 이렇게 쓸려 내려가고요. 어쩌면은 부들이라는 녀석, 즉 여기 상류가 아니고 약간 저류지 하류 쪽에 있는 이 부들은 물이 급속하게 빠져나가는, 또 물의 어떤 급격한 힘을 조금 약화시켜서 충격을 주지 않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완충작용도 마찬가지로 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워있죠. 누워있는다고 해가지고 이 식물들이 사실 죽은 건 아니에요. 어차피 수생식물이고 또 다 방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빠지고 나면 다시 일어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죽은 것이 아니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자, 저류지 한가운데를 이렇게 오게 되면요, 이렇게 물옥잠이 거의 다 꽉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세력을 많이 뻗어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제 눈에는 이 물옥잠이 꽃이 아직 성질 급한 녀석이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이진 않는데요. 어쨌든 작년보다는 조금 이르게 세력을 많이 뻗치는 것 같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이제 물옥잠이 성질 급한 녀석이 있군요. 요렇게 물옥잠이 꽃을 피웠습니다. 보라색 꽃을 피웠고요. 이 녀석은 8월 중순까지 또는 말까지도 계속 꽃을 피우는, 무한 화서이면서, 즉 화서가 꽃이 계속 죽을 때까지 피는 녀석이고요. 취산화서로 되어 있습니다. 보라색 꽃이 굉장히 이쁘고 전체적으로 꽃이 피게 되면 정말 환상적인 보라색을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아침 일찍이 오게 되면, 일찍 와서 냄새를 맡잖아요. 그러면 꽃에서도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멋진, 그런 멋진 풍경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류지의 또 하나의 역할은요, 이쪽에 구멍이 하나 있죠. 아파트가 있고요. 저 구멍에서는 뭐냐면 우수, 즉 이렇게 비가 내리잖아요. 그리고 그 빗물들이 일로 몰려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저기 위에 있는 그 개천도 마찬가지로 이 도시에서 내려오는 빗물을 모아서 이쪽으로 가지고 오기도 하지만, 이 구멍 같은 경우는 이쪽, 서쪽에 있는 빗물들을 같이 모아서 이쪽으로 넘기는, 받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지금 꽃을 피운 녀석이 있네요. 네, 여러 군데 지금 꽃을 피워 놓고 있습니다. 저쪽 부들 앞쪽에 이곳 가막사리 앞에도 마찬가지로 보라색 꽃을 피웠고요. 이쪽 부분도 꽃을 피웠네요. 이런 풍경들이 어떻게 보면 바람 불고 그 다음에 물결 치고 하는 이런 풍경들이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날씨가 좀 뜨거워도 사실 이런 풍경들을 보게 되면 더위는 가시지 않지만 기분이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곳에 서게 되면 여기 지금 말도 있고 말즘도 있고 여러 가지 수생식물들도 있는데요. 저들이 내는 어떤 그, 네, 오리도 지나갔습니다. 저들이 내고 있는 그 물 냄새가 있어요. 비린내가 아니고 수생식물들이 내뿜는 어떤 물의 특이한 냄새가 있습니다. 그 냄새도 어쩌면 조금은 정겹다? 그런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렇습니다. 다른 분들한테는 어떨지 몰라도 익숙하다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이런 데가 오히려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녹색만 있지만 조금 있으면 보라색도 필 거고, 또 부들도 꽃대를 다 올려 가지고 황색의 곤봉을 또 만들 거고 핫도그를 또 만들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까지도 전부 다 눈요기, 눈으로 볼 수 있는 즐거움, 또 이렇게 이 물냄새 같은 경우는 코로 맡을 수 있는 후각적인 부분도 같이 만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류지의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식생 군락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사초 군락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물옥잠 군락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들 군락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어떤 군락 군락 이 군집이 만들어낸 그런 부분들이 되게 이쁩니다. 사실 재작년 같은 경우는 이 물옥잠이 어떤 섬 형태를 이루어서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었어요. 자, 그거는 사진으로 제가 남겨놓은 부분인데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수소 생태계, 이런 수소 생태계의 경우에는 식물뿐만 아니라 동물까지 어떤 생물계의 어떤 다양한 종들이 모여 사는 그런 곳이에요. 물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물가에 주로 많이 옛날부터 살았죠. 지금이야 물이 풍부하니까는 안 그렇습니다만은 옛날에는 물가에 주로 많이 모여 살았어요. 바닷가나 물가에 모여 살았기 때문에 물은 굉장히 생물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종의 어떤 다양성도 많이 나타나고, 또 비생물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바람, 이 바람과 또 햇빛, 이 햇빛과 바람과 그리고 물과 이런 비생물들이 생물을 키워가는 그런 어떤 그 다양함을 우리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 이렇게 저수지나 수소생물들이 살고 있는 이 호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런 데 나오면 기분이 좋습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이런 곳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들어와서 이만큼 볼 수 있다는 것에 조금은 감사한 마음도 들죠. 오늘은 날씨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태양도 마찬가지고요.
자, 다시 이제 바닥으로 내려와서 물이 유입이 되는 곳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지금 모래톱으로 쌓인 것 말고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돌도 굴러 내려옵니다. 굉장히 큰 돌인데, 우리 주먹보다 좀 큰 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굴러 내려와서 쌓였습니다. 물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힘은 큰 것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식물이 뿌리를 박고 있으면 그 뿌리 박고 있는 그것을 뽑을 수는 없어요, 물이. 하지만 그 식물보다 몇백 배나 더 무게를 갖고 있는 박혀 있지 않는 저런 돌들도 능히 물은 충분히 옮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자갈들도 옮기고, 물론 뭐 부유물도 많이 옮겨서 옵니다만, 그리고 이렇게 잘려나간, 여기 예초를 많이 했더라고요. 이 예초된 그런 식물의 유기물들이 떠내려 와서 이렇게 또 같이 모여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상류예요. 이쪽으로 물이 내려오게 되죠. 이 물들은 거의 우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비가 오지 않은 경우에도 물이 계속 내려오는데요. 그 물은 저 위에 이 끄트머리에 큰 펌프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큰 탱크가 있어요. 오봉저수지라고 하는 것에서 라인을 빼 가지고 와서 거기까지 물을 탱크에 채우고 난 다음에 계속 물을 흘려요. 그 이유는 뭐냐면, 물을 흘려야지만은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생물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뭐 모기나 이런 유해 곤충들이 자라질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을 계속 흘려내려 오게끔 이렇게 만듭니다. 인공적으로. 예, 그런 우리 그 서울에 있는 중랑천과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비가 오게 되면 우수만 이렇게 모여 가지고 들어오게 되고, 지금 것은 어제 왔던 비들이 계속 모여서 우수가 돼서 지금 내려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것이, 우렁. 이게 정확하게는 지금 식별이 안 됩니다만은, 다슬기 종류, 우렁, 논, 우렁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시기, 지금 산란 시기는 사실 지났, 짝짓기 시기는 아마 지난 것 같아요. 작년에는 정말 짝짓기 시기가 굉장히 요란했던, 그런 걸 본 적이 있는데, 올해는 제가 그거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지금 많은 다슬기들이 지금 모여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저류지 풍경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계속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곳에서 잠깐이지만 10분이나 한 20분 정도 나와서 이렇게 힐링을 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요. 딱딱했던 그런 사무실, 또 그런 의자에 앉아 가지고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좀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녹색을 보고 물냄새를 맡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늘도 보고, 햇볕도 맞고 하는, 또 바람도 굉장히 좋죠. 예. 자, 이런 부분들이 좀 여러분들한테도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류지 풍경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